갑자기 자다가 컨테이너 안에 불이 안 들어가지고 추워서, 야, 이 뭐하는 기지 모르겠다 지금. 아, 참네. 갑자기 전기가 저 아까 걔는 눈이 와서 가나? 그래도 얘는 전기 들어오는데 저거 안 들어오네. 뭐 어디 전선이 잘못됐는지. 그래 잘라놨기를 잘했지. 여기 지역이 경북 영양입니다. 경북 영양이고, 그리고 제가 벌은 이제 안 할 거예요. 벌은 안 하고, 그리고 이제 날이 좀 풀려서 그래도 좀 나아요, 지내기가. 댓글 아이디를 얘기하고 이래 얘기를 해야 되는데 혹시나 실례가 될까 싶어서 댓글에 답을 이렇게 합니다. 모든 구독자분들 신경 써 주셔서 고맙습니다.
최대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<laughs> 영상 찍을 게 없어요. <laughs> 찍을 게 없어가지고 영상이 요즘에는 많이 안 올라가죠. 매일 올라가다가 저도 영상을 많이 올리고 싶은데 그게 마음먹은 대로 잘 안 되네요. 그리고 새해 인사를 이제 와서 하네요. 새해에는 건강하시고 모든 분들 하시는 일 모두 다 잘 되시고 돈보다는 그래도 건강이에요. 모두 다 건강 잘 챙기세요. 오늘은 잠도 못 자겠네. 의자 앉아서 자야 되나? 와. 갑자기 전기가 전선이 잘못됐나? 갑자기 전기가 안 되노? 지금 밤이라서 뭐 어떻게 할 수가 없고, 나 낮에 봐야 되는데. 아우 참. 그래도 오늘 날이 좀 풀려서 천만다행이다. 아.
밖에 보이나? 아이고, 저봐라. 보면은 별이 있는데 보이나?